자, 이번에는 9번 문제 보겠습니다. X가 0과 1과 2라고 하는 원소를 갖고 있고 y라고 하는 건 3, 4, 5, 6의 원소를 갖고 있는데 f라고 하는 건 x에서 r로에 대응되는 함수라고 했고 g라고 하는 함수는 y에서 r로 대응되는 원소래. 그런데 합성함수 g.f가 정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은 어떻게 되냐? 그리고 그걸 더해달래. 그리고 이때 r이라고 하는 건 실수 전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선생님, 합성함수의 그 정의가 되도록 하는 건 처음 보는 내용인데요. 그냥 그대로 느껴볼게. 일단은 f랑 g에 대한 함수의 대응 구조를 요 x와 y를 통해 만들어 보자. X라고 하는 정의역이 0과 1과 2라고 하는 그 정의역이 대응이 되기를 어떻게? R이라고 하는 실수 전체, 그냥 실수 전체는 말 그대로 전부야, 전부. 그랬을 때 0은 여기다 0 넣어봐. 어디로 가니? A로 가죠. A로 대응되고 있어. 1 넣어봐. 어디로 가니? A 플러스 1로 가고 2 넣어봐. 어디로 가니? A 플러스 2. 이렇게 대응되고 있습니다. 맞죠? 얘는 A라는 크기가 정해진다고 치면 플러스 1 플러스 2 연속된 그 정수의 숫자라고도 할 수 있고 0.1이라고 하면 0.1, 1.1, 2.1 이런 식으로 하나씩 커져가니까 이 세 개는 다 다른 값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g라고 하는 함수의 대응 구조를 보여줄게. G라고 하는 거는 그 y 3, 4, 5, 6에서 3, 4, 5, 6에서 대응이 되기를 gx라고 하는 건 3을 집어넣으면 어디로 대응됐대? 얘가 3 집어넣으면 5로 대응됐대. 4 집어넣으면 7로 대응됐나요? 그 다음 5 집어넣으면 9. 왜냐면 10 빼기 1이니까. 그 다음 6 집어넣으면 11로 대응되고 있는 이러한 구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이 두 개의 구조, 얘가 F고 얘가 G라고 하는 그 상황을 봤을 때 G.F잖아. G.F. 그러면 첫 출발은 G라는 함수입니까? F라는 함수입니까? F 함수가 출발점이잖아. 그치? 그럼 우리는 이 F의 출발이었던 요 놈이 첫 순서인 거야. 첫 순서. 이게 첫 출발인 거야. 첫 출발. 그럼 첫 출발에 0은 A로 가고 1은 A 플러스 1로 가고 2는 A 플러스 2로 갔는데 요 놈의 이제 뭘? G를 취사 선택하는데 어차피 얘는 실수 전체야. G를 함수를 끼워 넣을 거래. 요 놈의 모습을 끼워 넣을 거래. G를 끼워 넣을 거라 이 말이야. 그런데 이 대응되고 있는 구조물에서 다른 크기들이 덜어 있지만 지금 F에 0을 집어넣어서 A로 나온 요 놈이 이 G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했을 때 요 놈의 짝대기가 출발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짝대기가 대응돼야 된다고 말 그대로. 이해하니? 그럼 무슨 말이냐면 요 A가 만약에 2라고 하는 수치가 나왔다고 가정해볼게. A라고 하는 게 2라고. 그럼 A가 2면 없잖아. 이 G라고 하는 Y 집합에 정의되어 있는 A의 크기인 2가 없잖아. 없잖아. 그러면 이 2라고 하는 수치는 실제로 F에 출발해서 2가 나왔는데 그 G라고 하는 함수에 대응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얘가 만약에 2라고 치면 합성이 안 되는 거야. 나 대응 갈 곳이 없는데요? 그럼 함수가 안 된다고. 대응돼야 된다고. 그래서 이 한 가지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아, A와 A 플러스 1과 A 플러스 2가 여기 있는 4개 값들 중에 정확하게 한 개씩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하니? 그러면 첫 번째 A가 뭐면 돼? 가장 작은 3. 그러면 A가 3이 되면 3, 4, 5로 대응돼서 얘네 세 개가 나와가지고 5, 6, 7, 9가 합성이 딱 만들어지네. 그럼 두 번째 케이스, 이 A가 누가 되면 돼? 4가 되면 되겠네. 그러면 4, 5, 6 이렇게 세 개가 요 놈이 4, 5, 6이 돼서 4, 5, 6이 되겠네. 대응되잖아. 그러면 이 A가 5가 되면 어때? 5, 6, 7. 이 A 플러스 2가 7이 됨에 따라 7이 대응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놈이 있습니까? G에서? 아니잖아. 그럼 얘는 또 대응할 게 없어요 라고 하면서 합성이 안 되는 거야. 이해하겠니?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몇 개? 3과 4, 두 개. 합쳐서 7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내용은 되게 별거 없죠?